네, 안녕하세요. 승률 구십 퍼센트의 자리를 찾아 매매하는 블루논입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 과거 영상 한번 보셔야겠죠, 여러분. 자, 영상 보시면 네, 칠월 이십팔일입니다. 거의 근 한 달 전 영상이죠. 자, 종목 백광산업, 케이사인, 박셀바이오 한번 보실까요? 자, 일단은 백광산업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신고가로 가는 종목이죠. 신고가로 뛰어넘었기 때문에 요 정도 자리에서는 제가 볼 땐 팔천사백 원이면 단기 고점으로 보입니다. 단기 고점으로 보여요. 하지만 아직 하락 추세가 끝나지 않았어요. 그죠? 하락 추세, 요 추세. 그래서 백광산업은 한 번 더 타이밍이 오면 요 자리입니다. 육천육십, 칠백 원 정도에 왔을 때 여기에서 추가 매수 정도를 이 자리에서는 한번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를 깬다? 그럼 얘는 밑방향이에요. 지금 자, 백광산업 그 전에 데이터 남아있고, 자, 여기가 지지되는 추세되었죠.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밑방향이다. 예, 고점 나왔다. 이거 하시면 안 되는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제발 블루넌이 하라는 대로만 하세요, 여러분. 자, 다음 K사인 볼게요. 이천오백 원짜리 N차 목표치에서 한 번 더 올라갔는데 전고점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자, 요 종목은 여기에서 이제 반등이 나와야 됩니다. 자, 말씀드리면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짜리 이탈하면 이 종목 끝나는 거예요, 여러-, 여러분. K사인 갖고 계신 분들 이천오백 원이 가장 중요한 자리고, 그 다음에 어디다? 여기를 넘어가야 됩니다. 어디를 넘어가야 되느냐? 이천칠백오십 원 넘어가면 한 번 더 삼천 원짜리를 터치해 줄 수가 있다. 자, K사인 이천오백 원짜리가 중요한 자리다. 그죠? 여기였죠? 자, 이천칠백오십 원을 넘어가야 시세가 나온다. 이천칠백오십 원 넘어갔죠? 그러면 삼천 원짜리를 다시 터치해 줄 수 있다. 예. 이렇게 했으면 물려있던 분들 여기서 수익 내고 이, 이 종목을 매도했겠죠. 그죠? 자, 박셀바이오. 예, 한 번, 두 번, 그죠? 계속 연달아 지지를 해주는데 지금 살짝 이탈을 했거든요. 근데 거래가 없어서 다만 그게 괜찮은데, 자, 이 자리에서 이제 항상 지지해주던 자리를 이탈했기 때문에 얘는 한 번 더 올라오긴 할 거예요. 근데 그게 제가 볼 때는 세진 않을 것 같습니다. 팔만 삼천 원 정도까지 오면 요거는 정리를 해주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팔만 삼천 원짜리였으면은 요 정도 자리였죠. 그 뒤로 팔만 삼천 원 주고 어때죠? 주가는 밀려버렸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주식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자, 제가 과거 제 영상을 정주행하신 분들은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었어요. 맞죠? 예, 그게 뭐였습니까? 한 계좌에다가 모든 계란을 담게 되면 여러분들 그 계란 바구니 떨어뜨리면 다 깨져버려요. 맞죠? 자, 여기에 중장기 종목, 블루넌의 중장기 종목은 아직도 안 깨졌어요. 아직도 수익 중이에요, 여러분. 자, 그리고 한 달 종목 아난티, 그죠? 대아티아이, 예. 거의 아난티는 아직도 만 원 이하권 매수이기 때문에 아직도 수익권, 대아티아이는 이제 약손실권, 이제서야 약손실이에요. 자, 그리고 C 단타, 예, 단타. 근데 블루넌이 팔월달 시장 들어오면서 단타가 굉장히 잘 안 먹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일주일 전에 영상을 남겨드린 게 있어요. 그것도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웬만한 전문가나 실전 매매하시는 분들도 요즘에 시장이 조금 까다롭다는 거 느끼실 거예요. 자, 시장이 굉장히 까다롭다라는 영상을 먼저 남기면서 우리 종합 코스피 차트를 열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 체감이 안 좋았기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자, 팔월 십삼일이면은 지금부터 한 팔 일? 팔 일 전이네요. 한번 뭐라고 했는지 보실게요. 그 이유는 이제 시장을 보시게 되면, 네, 여기 그려놨는데 다시 한번. 네, 시장 같은 경우는 지금 요 트렌드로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이렇게. 네, 그래서 요 트렌드에서 올라오는 과정에서 자, 시장은 한 번, 두 번, 그다음에 세 번 해서 N자 목표치를 찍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물론 항상 영상에서 얘기할 때 에이비씨 목표를 찍게 되면은 고점에서 흔들림이 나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박스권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장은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은 밑에 보시는 삼천 포인트까지도 밀릴 자리가 있다라는 거 염두에 놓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주식을 여러분들. 근데 우리나라 시장은 이런 식의 트렌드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죠? 네, 그리고 한 번, 두 번, 세 번 N자 목표치를 찍어줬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은 박스권이다. 삼천이백 원, 삼천이백에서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그죠?
네. 삼천이백에서 지금 삼천육십까지 밀렸어요. 자, 그럼 예, 제가 여러분들께 좋은 얘기 하나와 나쁜 얘기 하나가 있는데, 자, 나쁜 얘기를 말씀드리면 죄송하지만 우리나라 시장의 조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어디까지? 삼천을 일시적으로 밀면서 이천구백 후반대까지 밀려 내려올 수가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어야 시장에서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런 것도 모르고 저런 것도 모르고 혼자서 돈만 가지고 주식을 하시겠다. 자금 늘리지 말고 떠나실 분들은 떠나 계셔라. 왜? 우리나라 시장이 급락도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 영상은 지금 제 채널에 안 올라와 있어요. 왜냐? 시장의 천기누설 영상이었기 때문에 아무나 보여드리지 않았던 거예요. 그 영상은 유월 일일자에 있습니다. 그 시장 좋았던 유월 달장에 우리나라 급락을 예, 예상했던 사람이 블루넌이에요. 한번 보실까요? 시장 천기누설이라고 있어요. 이게 구독자 삼백 명일 때 다 알려드렸던 거예요. 그 삼백 분께는. 한번 볼까요? 희한하게 상승을 할 때가 우리가 이제 주식시장의 고점을 의심을 해봐야 하는데, 자, 주식시장의 고점을 의심을 해봐야 하는데, 금리 저점일 때는 제로 금리다. 근데 우리나라 고점이 될 때는 부동산 가격이 이상하게 상승된다. 그리고 금리가 파-, 피크를 찍을 때 부동산과 주식시장이 폭락을 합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계속 보실게요. 가계부 증가 속도 세계 삼 위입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지금 준비 안 된 분들이 주식을 하시겠다. 오늘 블루넌이 여러분들께 천만 원, 일억의 가치가 있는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세요. <laughs> 자, 유월 일월 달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천만 원, 일억의 가치가 있는 말씀을 지금 드리고 있다라고 했죠. 안타까운 거예요. 가계부채가 우리나라 국내 총생산에 육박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에서 혼자 주식을 하시겠다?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더 보겠습니다. 혼자 하시면 여러분들 지금 만약에 지금 주식을 적당히 한 십 퍼센트 이내 물려있다. 다 팔고요. 주식시장을 떠나세요, 여러분들. 항상 블루노는 천기누설을 해왔어요. 맞죠? 제 말 백 퍼센트 현실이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몰라서 그러시는데, 자, 우리나라 전체 시장을 볼게요, 여러분들. 이 서브프라임 모기지로 인한 게 생겼어요. 미국에서 돈 없는 사람들한테 대출을 다 해줘서 부동산 사라, 부동산 사라, 부동산 사라. 그게 빚더미에 앉았던 겁니다. 빚더미에. 그래가지고 거품 터지는 바람에 이렇게 시장이 폭락을 했어요. 일 년 만에 이천 포인트 있던 시장이 칠백, 팔백까지 왔다고 여러분들. 반토막이 넘었던 시장이었어요, 저때가. 자, 주식시장이 그렇게 호황장인 유월 초에 이런 얘기를 제가 왜 하고 있을까요? 저 블리런이라는 사람이 왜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여러분들에게 그 좋은 시장에서 주식 유튜버가 폭락장을 예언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을 생각하는 사람이 누군지 여러분들 정말 판단 똑바로 잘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니, 어느 정도까지 고점 오면 여러분들 팔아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면 여기서도 한번 기회가 있었고 여기서도 한번 기회가 있었어요. 근데 중심선에서 계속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결국엔 또 다시 여기 온 건데, 자, 여기 이탈 또 했죠. 어떻게 돼? 이탈했으면 위험한 거예요. 다시 하단선 잡아. 네, 지수 한 천육백 오면 우리나라 저점 나오겠구나 생각을 해. 여기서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도 사월 달에 주식을 샀어야 돼요, 여러분들은. 블루는 지인, 옆에 있는 지인분들한테 다 여기서 집 팔아서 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제 지인은요, 자금 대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다 수익이 났다고, 여러분들. 근데 지금 여러분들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오늘 제가 왜 이런 영상을 찍냐면 너무 답답해서 그래요. 아, 일억 갖고 있는 사람이 왜 다 삼, 사천만 원 다 혼자서 손절치고 있습니까? 아, 그럴 거면 왜 혼자 주식을 하냐고요. 아, 혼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구백만 원, 천만 원 주식 손절치는 건 안 아까워요, 여러분들? 하다못해 우리가 대학을 가기 위해서 백만 원, 이백만 원 학원비를 내고 하고요. 직장에 토익이나 토플 학원 다니면서 백만 원, 이백만 원 투자를 해서 거기에 대한 성과를 얻기 위해 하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은 아무런 대가도 없이 그냥 혼자 매매하면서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손절치는 건 그냥 우습습니까? 자, 지금 목소리 톤이 어때요? 지금하고 확연히 다르죠, 여러분? 제가 왜 저때 저 영상을 찍었냐면 일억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이 삼천만 원, 사천만 원 다 깨져 있더라고요. 와, 이거 안 되겠구나. 좀 시장에 대해서 경각심을 좀 불러일으켜 줘야겠다라고 싶어서 저 영상을 녹화를 떴던 거예요, 여러분. 네. 정말 단순하고 마냥 주식시장이 좋을 것 같죠? 장담하는데 혼자 주식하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보시고 일 년 뒤에 그 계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돼 있을 거예요.
이게 악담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걸 알고 하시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이 구간 있죠? 이런 시장은 없었어요. 우리나라 역사상. 역사상 없었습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삼 개월 좋으면 삼 개월 안 좋고, 삼 개월 좋으면 삼 개월 안 좋고, 삼 개월 좋으면 한 삼 개월 안 좋고, 이게 반복했던 시장인데 일 년 내내 좋았다고요. 일 년 내내. 근데 자, 금리 인상, 부동산 최고점, 가계부채 최고치, 그러면 대폭락이 시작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급락 이후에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급등이 나오고요. 급등 이후에는 급락이 나와요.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 몰빵 좋아하시죠? 블루는 지금 천기누설 한 번 더 합니다. 이 추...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급등 이후에는 급락. 예. 근데 지금 이 여러분들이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 거는 급락의 시작도 아닌 거예요. 예. 저는 요 정도는 조정으로 보고 있다. 예. 그래서 이천구백, 삼천 초반이나 이천구백 후반대에서는 우리나라 시장은 반등을 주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 자리에서 반등이 얼마나 세게 나올지 약하게 나올지는 우리 미국장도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외국인들이 선물을 매수하는지 매도하는지 그것까지 체크하면서 실시간으로 봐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좋은 얘기 하나는 뭐예요, 여러분들? 우리나라 시장은 반등이 얼마 남지 않았다. 자, 근데 나쁜 얘기는 반등을 줘도 우리나라 시장이 반-, 반등이 짧, 만약에 세게 나오면 삼천오백, 삼천육백까지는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나오면 우리나라 시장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어떻게 간다? 일, 이, 삼, 사, 오 파. 이 오 파를 뽑아주고 죽느냐, 아니면 지금 가계부채, 금리 인상, 그리고 부동산 폭등, 그리고 환율 급등, 유가 급등, 그런 이유로 인해서 반등을 짧게 주고 여기서 준 다음에 다이렉트로 이런 식으로 밀리느냐, 요거는 실시간으로 봐야 하는 겁니다. 무조건 간다, 무조건 빠진다 라고 예측할 수는 없는 시장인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과거에 제가 여러분들 종목 제발 이십 개, 삼십 개 가지고 계신 분들 압축하셔라. 압축하면 한 종목 만약에 약손 실을 때 그냥 매도하고 현금 갖고 있으면 돼. 근데 이십, 삼십 개야. 이거 언제 다 정리해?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에 종목이 뭐 육 퍼센트 빠진다, 뭐 칠 퍼센트 빠진다, 예, 이거 지금 막 겁내하죠. 이거 겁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 급락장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종목 하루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씩 빠져. 하한가 가는, 우리나라 전체 시장이 하한가 가는 패닉장도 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거를 삼 개월 전에 미리 말씀드렸던 사람이 지금 여러분이 방송 보고 있는 블루넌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기간, 일 년 동안 빠지는 기간 동안에 우리는 아무것도 못하느냐? 그게 아니죠. 일 년 동안 빠질 때 뭘 사면 됩니까, 여러분들? 자, 뭘 사면 되죠? 코덱스 인버스를 사면 돼요, 여러분들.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자, 임, 코덱스 인버스는 뭐냐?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방향성에 배팅을 하는 거예요. 그죠? 배팅을 하는데 우리나라 지장, 주식시장이 지금 급등을 해서 얘는 급락을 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 차트 보면 뭐가 떠올립니까, 여러분들? 날바닥이란 차트가 떠올리는 거예요. 월봉상 역사상 최저점을 찍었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 최저점 찍었던 게 여기서 대량거래 한번 나왔죠, 여러분들. 누군가는 여기서 매수 들어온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누굴까요? 외국인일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나서 옆으로 조금 더 기다가 갑자기 급등하면 얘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인버스에서 삼백 퍼센트, 삼천 원이죠. 만 원 이상 가는 삼백 퍼센트 수익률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언제 영상인지 보실까요, 여러분? 자, 밑에 영상을 보시게 되면 유월 일일자 영상입니다. 그때 코덱스 인버스 삼천육백육십 원 외국인 거래 들어와서 최저점 나왔고, 우리나라 시장은 지금 일, 이, 삼, 사, 오로 빠졌기 때문에 인버스에서 대박이 터질 수가 있다. 네. 그러면 지금 시장을 한번 또 보셔야겠죠. 자, 기존에 그려놨던 그림 그대로 남아져 있죠, 여러분. 네. 코덱스 인버스, 우리나라 주식시장 하락의 배팅. 한마디로 종합지, 종합주가지수가 밀리면 수익이 나는 구조의 이티에프 상품이죠. 보시면 삼천육백육십 최저 나왔죠. 자, 그리고 아까 영상에서 네모 거래 들어왔는데 이게 누가 들어왔겠느냐? 외국인들이 들어왔을 것이다. 그리고 인버스는 상승을 할 것이다. 삼천육백육십 원에 지금 얼마예요? 사천이십 원. 자, 결론 뭐예요, 여러분들? 블루넌이 시장 맞춰드렸고요. 일, 이, 삼, 사, 오, 팔로 빠졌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은 역으로 말씀드리면 코스피는 단기 고점이다. 예, 예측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아까 유월달 영상에서 혼자 주식하실 분들은 십 퍼센트 손실 정도면 그냥 매도치고 주식시장을 떠나 있어라. 아니면 지금 인버스가 최저점이니 인버스를 매수해라. 인버스에서 대박 터질 수 있다. 어떻게 됩니까? 일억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 있었어요. 십 퍼센트 손실이면 천만 원이 손실이었겠네요. 그럼 구천만 원이죠. 그러면 제가 뭐라 했어요? 다 팔아. 그리고 구천만 원으로 인버스를 몰빵을 쳐. 네. 무조건 주식시장 빠질 거니까 몰빵 쳐도 되죠. 이거는 뭐 상폐되거나 이런 종목이 아니잖아요. 인버스라는 이티에프 상품은 종목이 아니 기업에 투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폐라는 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대신에 수익률 측면에서 좀 얕을 수가 있는데 급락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예, 급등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삼천육백육십 원에 제 말을 듣고 매수를 해서 기다렸어요. 그러면 구천만 원이 다시 십 퍼센트가 벌렸겠네요. 그럼 구천구백. 근데 그때 일억으로 삼, 사천만 원 손실 나셨던 분들 지금까지 갖고 계신 분들 어떻게 됐어요? 반토막 났을 겁니다. 주식시장을 너무 우습게 덤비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시중에 사이비 같은 것들이 여러분들을 너무 현혹을 시키죠. 매일 오 퍼센트 먹었다, 삼 퍼센트 먹었다, 뭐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고, 얘네들이 블루넌처럼 이런 과거 현재 데이터가 있습니까? 그냥 당장 종목만 던지죠. 그냥 종, 무조건 종목만. 그런 거 조심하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께 주식 서적에서도 안 나오고 아무도 안 알려주는 그런 얘기를 제가 하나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종합주가지수죠. 자, 우리나라 시장이 천사백사십 포인트를 찍으면서 일 차 상승마디가 나왔어요. 네. 이 일 차 상승마디가 나올 때는 동참을 안 해요, 여러분들이. 왜냐? 지금 같은 요만한 시장에서도 여러분들 겁먹죠. 근데 여긴 어때요? 예. 저 시장에 거의 다섯 배 정도의 체감으로 빠졌던 시장이 요 구간이었어요. 아무도 주식을 거들떠도 안 봅니다. 근데 블루넌 같은 사람은 여기에서 주식을 매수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근데 여러분들은 여기선 안 사. 안 사요. 그러다가 옆집에 철수, 영희 누구 돈 벌었다, 주식으로 돈 벌었다 얘기 들어내면 이 차 상승마디에서 따라 들어와요, 여러분들은.
자, 일 차 상승 마디에서는 여러분들 나가요. 개잡주, 우량주, 자가는 시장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여러분? 일 차 상승 마디에서는 개잡주, 우량주, 바닥에 있는 주식들 다 가는 시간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블루나 같은 사람, 주식을 모르는 사람도 여기선 주식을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집 팔아서 매수하라고 얘기를 해요. 왜? 누가 주식을 해도 이 자리에서는 다치질 않은 걸 알기 때문에. 근데 이 차 상승에서는요, 여러분들 다 가지 않아요. 어떤 종목이 가는 줄 알아요, 여러분들? 자, 신성장 주도주. 그게 뭐였어요? 반도체, 그리고 제약, 제약바이오, 그죠? 그리고 우리 신재생에너지, 탄소 관련주, 그죠? 그리고 이 차 전지. 예. 그리고 뭐 수급이 몰리는 뭐 카카오라든지 뭐 이런 주식들, 네이버 이런 종목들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개별주, 어떤 거? 작전주. 예. 이런 종목들이 올라가는 시장이 이 차 상승 마디였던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주식을 지금 많이 들어왔던 구간이 이 구간이죠? 최근 들어오신 분들은 저 시장에 들어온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 시장에서는 먹을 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설사 우리나라 시장이 여기 전고점을 돌파한다. 그러면 요 안에 있었던 애들 중에서 그 중에서도 선택되어진 몇 개 종목 빼고는 다 죽어. 다 죽는 시장이야. 다 죽어. 그래서 돈 버는 사람이 거의 남지 않게 되는 시장이 지금 시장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런 거 자체를 모르시는 분이 혼자서 주식을 매매하시겠다, 삼천에서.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맨날 약간은 시건방지게 아니면 기분 나쁘게 들릴지 모르지만 정작 제 얘기가 여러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되는 얘기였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자, 인버스를 그러면 지금 사야 되느냐? 아니에요. 왜? 지금 사면 또 인버스에 가서 물리겠지.
시장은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반등의 크기를 보고 인버스를 살지 주식을 살지 거기서 이제 결정이 나는 겁니다. 인버스로 대박을 내든 아니면 매집주, 지금 세력들이 이 조정을 틈타서 매집하고 있는 매집주로 수익을 낼지 그거를 결정하셔야 되거나, 또 하나 세, 세 번째는 계속 말씀드리죠. 아예 주식상을 떠나 있다가, 예, 지금 일억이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손실 나신 분들 육천만 원 있는 거예요. 손실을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내 자산이 얼마 있는지를 생각을 하세요. 시장이 최종적으로 밀려서 쭉 밀려서 천팔백 정도까지 왔다. 이때 시장이 어떤 시장이 되냐? 이 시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육천만 원 남은 걸로 뭘 사도 수익이 날 수 있는 시장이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그 육천만 원이 일억 이천, 삼억이 될 수 있는 시장이 남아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요 정도 빠져있는 거에서 절망하시거나 하시면 안 된다. 아시겠습니까? 오늘 영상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블루노였습니다.